이 가운데. 그 다음에 아복기 뼈. 잡아, 힘, 힘 빼봐. 뼈. 어. 뼈에서 타고 나와.
아, 밑으로.
타고 나와. 뼈에서 타고 덮, 덮듯이 있잖아.
예.
이거.
이게 아법계예요?
응. 잡아. 자, 그러면은 팔도 자, 힘 빼고 힘 빼고 더 크게 아니야.
예.
지금 원래보다 더 크게. 그렇지.
음, 이렇게.
더 크게. 그렇지. 더 크게 해서 이렇게 가야 여기에 정면이 되겠지. 그쵸?
네.
응. 더 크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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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거 완전 신기술인데.